오늘 경기의 무대는 로마 올림피크입니다. 1953년에 개장한 유서 깊은 경기장인데요. 이름만 들어도 수많은 격투가 펼쳐졌다는 걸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날씨가 맑습니다. 경기를 치르기에는 참 좋은 환경이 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홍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아마도 디아와라, 산체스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왼쪽에서 계속 올라갑니다. 산체스 크로스. 후이 파트리시오 직접 해결했습니다. 역습입니다. 제코,
옵사이드인가요?
키퍼 길게 찹니다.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AS 로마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제코 몸싸움 벌여주는데요. 전방으로 길게 키퍼가 처리합니다. 끊어냅니다. 알렉시스 산체스, 아마두 디아와라, 제코, 헨리크 미키타리안, AS 로마 반칙을 이끌어냅니다. 열렸어요. 벗겨낸 슛! 한다노비치 선방! 잘 막아냈습니다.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한다노비치 슈퍼 세이브입니다. 슈크리니아르 공을 가져옵니다. 알렉시스 산체스 길게 찔러줍니다. 제코 측면으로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데브리, 은존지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던지기입니다. 크로스 갑니다. 헤더! 위협적인 시도였습니다. 수비 입장에선 조금 아찔했겠는데요.
헨리크 미키타리안, 아마두 디아와라. 발기술이 좋은데요? 끊었습니다. 브로조비치 줄 곳을 찾습니다. 제코, 은존지, 헨리크 미키타리안, 스몰링. 자, 오른쪽 봤어요. 드리블합니다. 제코. 멀리 보고 길게 패스합니다. 공 흘러나가는데요. 제코, 제코 왼쪽 측면으로. 좋은 드리블인데요. 기회입니다. 슛! 수비의 빈틈을 노린 멋진 플레이였습니다. 파트리시오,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AS 로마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산체스 주위를 살핍니다. 가운데로 보냅니다. 머리에 맞췄어요. 은존지. AS 로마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좋은 찬스. 슛! 골! 전반 종료 직전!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1대 0으로 앞서 나갑니다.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세 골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오! 제코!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에딘 제코. 자, 왼쪽 봤어요. 가로챘습니다. 공을 몰고 나갑니다. 제코. 여기서 슛! 골! 들어갔네요. 이제 두 골 차. 제코 수비를 따돌리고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패스 타이밍은 물론이고 받아주는 움직임과 슈팅까지, 와, 나무랄 데 없는 골이에요. 키퍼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서 차분하게 건네준 과정 아주 좋았습니다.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2대 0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반칙입니다. AS 로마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키퍼가 다시 전달합니다. 끊어냅니다. 브로조비치 치고 올라갑니다. 그대로 흘러나온 볼. 제코.
슈팅! 들어갑니다. 이제 두 팀 세 골차까지 벌어집니다. 키퍼가 대처하기 힘든 코스를 노렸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제코 두 골을 기록합니다. 현재 3대 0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은존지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측면을 노립니다. 비달 크로스 갑니다. 슈팅! 아, 이게 빗나갑니다.
아, 이 결정적인 기회에서 슈팅이 좋지 않았어요.
AS 로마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안쪽에 있죠? 크로스, 키퍼가 처리합니다. 산체스 찔러줍니다. 헨리크 미키타리안, 차라노글루 계속 전진합니다. 올립니다. AS 로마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AS 로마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스몰링 뒷공간을 노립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슈크리니아르 길게 보냅니다.
오른쪽으로 파고듭니다. 엘샤라위. 자, 반격 기회입니다. 아마두 디아와라. 헨리크 미키타리안. 좋은 압박입니다. 받을 수 있을지.
이야, 흐름 좋아요.
그대로 크로스. 헨리크 미키타리안 줄 곳을 찾습니다. 에딘 제코. 전방으로 과감하게 패스. 끊었습니다. 스몰링. 헨리크 미키타리안. 스루 패스. AS 로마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슛! 튀어나옵니다. 여기서 반칙을 당합니다. 정교한 드리블. 열렸어요. 은존지. 헨리크 미키타리안. 엘샤라위. 브로조비치. 데브리. 알렉시스 산체스. 제코 슈팅! 골! 계속 몰아붙입니다. 슈팅 이전의 퍼스트 터치가 정말 절묘했습니다.
아, 득점 루트를 미리 생각해둔 덕분에 멋진 골이 나왔네요.
멋지게 해트트릭을 달성하는 제코.
AS 로마 교체입니다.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완벽한 승리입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를 되돌아보신다면 좀 어떨까요?
측면 공격을 굉장히 자주 시도했어요. 측면을 이용한 공격이 아주 효과적이었어요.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오늘 중계 이만 마치겠습니다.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소준일 캐스터도 고생하셨습니다.